유자 에이 아니야.
내가 봤을 때는 그냥 박스라면 똑같거든. 싸긴 하지. 찍어볼까요?
뭐 몇 개 해?
여기 하나에 6개씩.
여기 한 칸에?
어.
6개씩?
어.
1, 2, 4, 5, 6. 됐다.
네, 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.
와. 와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절로 나가.
이렇게 들어줘, 아빠 거.
어, 왜? 이따 찍어? 지금 찍어?
응, 난 자연스러운 걸 추구해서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성훈아, 여기 차병원 오른쪽.
아.
너무 킹크랩만한 대게. 대게가 이렇게 크질 않는데 이게 전부 사이즈만 있어갖고 사진을 안 찍었어요.
아.
성훈이가 사진 찍어 빨리.
아. 네, 됐어요. <laughs> <laughs>
찍으세요. 찍은 거 엄마 보내줘.
응.
얘는 얘 찍어 드세요. 랍스타는.
이게 내장인 거죠?
얘도 마찬가지 다 빼줘요.
맛있다.
아이고. 그때 강화 갔을 때가 1년 전이야, 2년 전이야?
2년쯤 됐을걸?
2년 전이야. 그리고 동생과 싸우지 않고 <laughs> 어머니께서 말하신 나쁜 말과 나쁜 행동은 하지 않을게요. 그래서 훌륭한 어머니, 아버지, 아들이 될게요. 어머니, 아버지 사랑하는 성재울. <laughs> 이렇게 썼어. 잘 썼다.
알바 쓴 거 같은데?
잘 썼다, 이거. 아빠 생신.
아빠 생신 축하해요. 그동안 인도에
이거 잘 들어봐.
가서 월요일에 왔죠? <laughs> 무슨 자꾸 했죠?
어디?
이거를 왔죠? 이렇게 말한다.
어디 인도?
아빠에게
나 인도 갔을 때가 언제야?
응.
그런데도 힘있게 사시네요. <laughs> 아빠 회사에 가서 돈 버니까 힘드시죠?
이거 띄어쓰기를 왜 이렇게 일자로 써놨어? <laughs> 제가 어깨도 주물러 드릴게요. 아, 이거 성은이잖아!
성은이 거야? 네가 쓴 거야?
<laughs> 난 줄, 오빠인 줄 알았네.
오빠인 줄 알고 흉볼 때 난 밑에 벌써 보고 있었어.
아, 그래.
왜냐면 힘있게 사시네요. 이게 너무 웃기는 거야. 그래갖고 나 혼자 읽으면서.
여기 있네, 오빠 거는.
응.
아빠. 다음에는 선물을 사드릴게요. 아빠 사랑해요.
어, 그래. 오늘 선물 사드렸다.
<laughs>
잘했다.
주는 것만 받아 먹었어요.
어. 아유, 웃겨. 애기 때 건 그거밖에 안 나.
귀엽다, 귀여워.
귀여워. 이건 이제 커서 네가 쓴 거야.
그때 같이 썼나 봐.
일단 근데 여긴가? 먹지 마라.
맞아.
응?
옛날에 낙지 먹으러 한번 왔었거든, 주일날.
아, 교회 갔다가?
어.
뭐 자주 오네, 성남에?
아니, 한참 돼.
아니야, 온지 한참 됐어.
한참 돼.
아.
이거 연어.
<laughs>
나 이상한 거 올려가지고 정성이
이상한 거 아니야.
삐진 거?
어.
봤어.
네가 그렇게 말했잖아.
뭐라 전성이 그거 봐볼까?
아, 표정이 뚱하게 나오긴 했더라.
어, 표정이 좀 이상하던데.
어디서 나와? 여기서 나와. 아,
여기다.
거의 싫어하는 표정이던데.
와, 저거 너무 맛있겠다.
저거 맛있었어.
저 맛있었어.
뭐야?
<laughs> 웃기지?
아, 이때 사실 좀 짜증났어.
왜?
아, 정성이 계속 나한테 둘이 만난 나를 그렇게 쿠사리를 준다니까?
아니야. 쿠사리 안 줬어.
나가지고.
표정이 완전 찐이야.
어. 아, 나는 입맛 없어갖고 삼겹살 먹어봤거든? 엽전 집어먹으니까 못 먹겠더라.
왜?
입맛이 없는 거지 뭐.
불편해서 그래. 불편해서 니도 받은 거야.
그렇네.
너가 낯가려서.
내가 사람들이 불편했네.
그러니까.
낯가렸네, 낯가렸어.
그래, 나는 아이네. 난 확실히 아이다.
나 그런 데 가면 3인분 먹어.
<laughs> 오히려 더 많이 먹어.
분위기에 취해서.
응.
나도 언니 가지고 싶어.
나도. 약간 그리고 사람들이 잘 먹네. 그럼 더 먹어. <laughs>
기대에 부응해야 돼.
어, 맞아.
근데 그 사람들이랑 하나도 안 친해져.
배부른데 더 먹어.
하나도 안 친해져.
어, 어, 뭐 그냥 어쨌든 친하니까 그렇게 한 거 아니야?
어. 안 친하면 나한테 야, 그럼 많이 그러면은 친해졌겠다, 나는.
나 다섯 번째 본 거야, 다섯 번째.
그래, 다섯 번째면 친해졌겠다.
나는 자꾸 이제 나한테 친함을 표현하니까 근데 그게 내가 불편해. 아직 나는 그만큼 안 친한데.
음, 그럴 수 있지.
그치.
나
우와, 국자 개 좋아하고 보여.
아, 말하는 게 확 난다.
우리 좀 덜면서 먹을까?
응.
어.
갖다 줄까?
에? 우와, 나 미쳤네.
뭐냐?
유부, 어묵 같아.
어묵?
그런 건가?
어묵인가 봐.
좀 특이하지?
진짜 말하면 나.
응? 유부야.
유부야?
응.
그치, 유부지?
어,
맛있는데, 유부? 유부 먹어봐.
맛있다.
유부?
응. 소스를 아주 한가득.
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거 알지?
아니, 약간 비치는데? 근데 양심적으로 해야지.
아니야, 이 정도 괜찮아. 어.
진짜.
똑같거든?
똑같은데요? <laughs> 약간 막 전기 팔고 막 철물점 막 이런 거잖아.
아, 이런 데가 다 카페 식당으로 바뀐 거야.
아, 진짜?
막 이렇게 이제 카페 새로운지 막 이런 데 골목골목 가면 예쁜 게 많아.
어, 우와. 이게 힙한 거야?
근데 성수 다음으로 여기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
아.
하긴 여기에 커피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 우리 가고 있잖아.
핫해.
까먹을 뻔했어.
아, 맞다.
나도 잊고 있었어.
이걸 받으려고 만났지?
영상 편지 해줘.
제일 중요한 걸
주희야, 행복하게 잘 살아.
<laughs>
주희 언니 잘 살아.
형부 잘 부탁드려요. 유튜브에 나오나요?
어, 네네네네. 주희야, 행복하게 잘 살아.
일러스트 예뻐.
아니, 너무해.
아, 너무 웃겨.
아, 이런 게 힙이야?
어, 이런 게 입이야.
그리고 이런 게 힙이래. 음. 우와, 매미 소리.
여기 뭐 많아 보여. 어디로 들어가? 여기로 들어간다.
아.
나 이거 할게.
아, 오! 그거 약간 개화기 느낌 난다. 응, 됐어?
주야 봐봐. <laughs> 아 그래, 주희가 골라.
주희 언니가 골라야 돼. 근데 나 이거 예쁘다. 아, 이거 구도 이거 잘했다. 그럼 이거 일단 하나 하고.
여기 옛날에 거기서 나왔는데.
1,900원이요?
고마워. 고마워.
이거 버려도 돼요. 드시면 좋아하는데 어려우세요. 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요. 잘 써.
진짜 낙지는
우와.
두 마리, 세 마리?
세 마리.
이번에?
어.
비밀스러워.
<laughs> 이제 들어.
배고파. 마트. 맛있게 드시죠. 마트. <laughs> 마트. 갈게.